안녕하세요, 썰프로입니다. 여러분들 골프 트레이닝 도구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이 수많은 도구 중에 나한테 어떤 게 잘 맞는지, 내가 어떤 걸 연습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트레이닝 방법 두 가지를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도구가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무거운 배트, 하나는 가벼운 스윙 도구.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가지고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스윙 스피드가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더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. 이 무거운 연습 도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근을 발달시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. 요 가벼운 연습 도구는 속근을 발달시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근은 내가 지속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근육, 속근은 내가 순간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근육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지근 트레이닝과 속근 트레이닝을 같이 해주셔야지 나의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를 더욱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. 무거운 걸 가지고 스윙 연습을 할 때에는 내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하나하나 자세히 느껴주셔야 돼요. 이걸 가지고 빠르게 스윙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내가 몸이 어디가 써지고 있구나, 어떻게 컨트롤되고 있구나, 요게 잘 느껴지셔야 되고요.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로 어, 어디가 써지네? 어떤 느낌이 드는구나. 계속 이렇게 중량 있는 걸로 연습을 할 때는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고요. 가벼운 스윙 연습 도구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낼 수 있는 만큼의 최대 스피드를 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보시면 이걸 가지고 천천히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와서 내가 최대한으로 낼 수 있는 스피드를 내주셔야지 스윙 스피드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어떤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많이 달라지니까요. 여러분들 도구를 바르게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